중요한 지지라인을 이탈했음에도 아, 이건 밑에서 반등을 할 거야, 이런 생각으로 계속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삼 퍼센트 손절, 오 퍼센트 손절 이게 아깝다고 안 하시다가는 이거 세 달 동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그냥 맞을 수도 있어요. 여기서 매수했다가 그냥 때려 맞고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양봉조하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영상 댓글로 종목 분석을 요청하셔서 그 종목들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조금 분석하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차트 분석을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에스케이디앤디인데 지난 구월에 한 차례 급등을 했었죠. 급등 이후에 주가가 쭉 밀리면서 밑에 있는 장기 이평선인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. 네, 하락을 한 이후에 이 저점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한 차례 횡보를 하고 최근에 저점을 좀 높였죠. 사백사십팔 일선을 제외한 모든 이평선들이 지금 수렴을 해 있고 이런 식으로 좀 저점을 높였습니다. 한마디로 상승 초입이라고 좀 볼 수 있겠죠. 계속 만들고 있는 이 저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. 다만 전에 만들어졌던 이 지지라인, 이 지지라인에서 한번 저항을 받을 수가 있겠죠. 여기서 만약에 맞고 떨어진다면 밑에 올라오고 있는 오십육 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, 혹은 뭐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이 저항을 뚫는다면 여기서 한번 눌릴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. 여기서 만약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뚫고 눌릴 때 잡으시거나 혹은 이 저항에 맞고 떨어졌을 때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거기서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손절 라인은 당연히 이 저점 라인이 되겠죠. 하지만 이 종목이 최근까지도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하락을 했었던 종목이라 뭐 충분히 이 밑으로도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걸 생각하고 타점을 잡으신다면 아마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게 좀 안전해 보이긴 합니다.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막 우상향을 시작한 그 초입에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씨제이제일제당. 자, 씨제이제일제당은 보시면은 이렇게 고점도 높여가고 있고 저점도 높여가고 있으면서 이런 상승 박스권에 지금 갇혀 있죠. 이런 식으로 좀 갇혀 있는데 최근에 이 저점 라인에서 반등을 이제 시작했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반등을 시작하긴 했는데 최근에 생긴 이 고점이 지난번처럼 높아지지 않고 비슷한 위치에서 맞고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. 씨제이제일제당 과거 차트를 좀 보면 현재 차트와 좀 비슷해 보이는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우상향을 하고 있었죠. 박스권 안에서 우상향을 계속 하다가 여기서도 저점이 낮아지고부터 이백이십사 일까지 하락을 했고 반등을 했지만 백십이에서 막히고 쭉 주가가 하락을 합니다. 뭐 지금 차트가 이 과거처럼 고점이 낮아졌다고 해서 계속 하락할 것이다, 이건 아니지만 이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염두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겠죠. 가장 좋은 거는 저점과 고점이 같이 높아지면서 우상향을 하는 것인데 고점이 높아지다가 어느 한 선에서 머물렀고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이 오십육 일선과 백십이 일선 안에 갇혀 있죠. 여기서 좀 한번 뚫고 이 고점을 다시 한번 뚫는다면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는 힘이 좀 있겠지만 여기서 만약에 지지부진에서 빠진다면 이 종목은 아마 하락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긴 합니다. 매수 타점을 좀 잡자면 이 밑에 올라오고 있는 저점 라인까지 뭐 분할 매수 하시다가 이 저점 라인을 이탈을 하면 손절을 하는 게 좀 안전하겠죠. 이 전과와 같은 차트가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자, 여기서도 저점을 높여가다가 이 저점을 이탈하니까 바로 폭락이 나왔던 것처럼 여기서 충분히 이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삼익 티에이치케이입니다. 자, 삼익 티에이치케이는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손절과 이제 분할 매수가 얼마나 중요한지 좀 느끼실 것 같은데요. 손절과 분할 매수를 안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. 먼저 분석 먼저 해보면, 자, 최근에 계속 저점을 높여갔죠. 높여가다가 한 차례 하락을 했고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백십이 일까지 반등을 했지만 그 백십이 일을 이탈을 하면서 쭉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. 물론 이때 지수가 하락을 하면서 조금 더 하락을 한 것도 있긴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이백이십사 일선, 이 쌍바닥을 만든 이 이백이십사 일선을 이탈을 하고 하락을 했죠. 그 이후에 뭐 좀 반등을 하긴 했습니다. 뭐 매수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뭐 어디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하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아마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셨겠죠. 자, 삼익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을 봐도 지금 이와 비슷한 차트들이 좀 많을 거예요. 지수가 하락을 하면서 지지를 받았던 이런 라인들을 이탈을 하고, 뭐 물론 바로 반등을 한 종목도 있지만 이렇게 삼익처럼 반등을 하지 못하고 지금 저점에서 지금 머물러 있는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. 뭐 예를 들면은 뭐 티비씨 같은 경우도 하락을 했다가 그 이상 반등을 했고, 자, 유라테크도 그 이상 반등을 했고, 파인디엔씨 같은 경우도 하락을 했다가 빠르게 오십육 일선까지 회복을 했죠. 자, 그런데 라온피플도 삼익과 좀 비슷하죠. 이 중요한 라인을 이탈을 하고 나서 쭉 하락을 한 이후에 하락 지점에서 좀 머물러 있습니다. 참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고요. 사실 지금 차트만 봐서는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게 가장 좀 중요해 보입니다. 혹은 이 한 차례 올라와 있는 이 라인까지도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좀 지지를 해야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, 여기서 만약에 이탈하고 하락을 한다면 추가적인 하락이 좀 계속 있을 수가 있겠죠. 자, 그런데 제가 분할 매수가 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거는 방금 보여드렸던 이제 티비씨, 삼익, 유라테크, 뭐 파인디엔씨, 자, 한진중공업, 라온피플, 참엔지니어링. 자, 보시면은 빠르게 반등을 한 종목이 있는 반면 라온피플과 뭐 삼익과 같이 반등을 하지 못하고 머물러 있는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. 내가 한 종목에 모든 시드를 들어가서 큰 수익을 내겠다. 그 종목이 만약에 삼익이거나 뭐 라온피플이거나 뭐 참엔지니어링 이런 종목이었으면은 수익을 절대 못 내겠죠. 그런데 조금 분산 투자를 해서 이런 차트들을 선별을 한 이후에 분산 투자를 해서 올라가는 거는 수익 실현을 하고 밑에 있는 종목들은 올라갈 기미가 안 보이면 그냥 잘라내면 그만입니다. 뭐 손절도 아니겠죠. 여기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딱히 수익도 손실도 아닌 그런 종목이 되는 거죠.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하는 이유가 같은 위치에 있더라도 어떤 건 상승을 하고 또 어떤 종목은 하락과 뭐 횡보를 할 수도 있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아무도 여러분들 장담을 하지 못하니까 분산 투자를 해야 되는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한 종목에 모든 시드를 들어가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차트 모양이 나왔다면 그와 비슷한 차트들, 뭐 비슷한 자리들, 이런 자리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좀 분산해서 좀 투자를 하시는 버릇을 들여야 좀 수익을 좀 안정적으로 좀 극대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손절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손절 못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. 중요한 지지라인을 이탈했음에도 아, 이건 밑에서 반등을 할 거야, 밑에서 반등을 하겠지, 이런 생각으로 계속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는데, 자, 삼익 같은 경우 좀 앞당겨 볼게요. 차트를 이렇게만 보면 자, 어떤가요 여러분들? 지금 만 사천삼백 원의 주가가 위치해 있는데, 이전에 매집봉도 하나 만들었고 그 전에 있던 고점을 뚫은 이후에 눌려있는 상태죠. 오십육 일선에서 지지를 받고 지금 눌림목에 있으니까 누가 봐도 이 차트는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을 만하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. 자, 여기서 매수를 합니다. 만 사천삼백 원에 매수를 해서 자, 반등을 노리는데 이 오십육 일선이 깨지죠. 여기서 무조건 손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. 밑에서 반등을 하면 반등을 했을 때 다시 타점을 잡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이탈을 하면 손절하는 게 맞습니다. 혹은 나는 좀 큰 추세를 볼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밑에 올라오고 있는 이백이십사 일선 여기서라도 손절을 해야겠죠. 자, 그렇기 위해서는 타점을 두 군데 잡아야겠죠. 여기서 첫 번째 타점을 잡고 밑에 올라오고 있는 이 지지 라인에서 타점을 한번 더 잡아보는 겁니다. 자, 근데 쭉 보니까 계속 흐르죠. 자, 계속 흐르다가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쌍바닥을 찍죠. 자, 이제 뭐 상승 준비가 됐다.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합니다. 자, 이 차 타점을 잡아서 매수하신 분들은 일 차와 이 차를 나눴기 때문에 뭐 평단가가 이층까지 와 있겠죠. 자, 평단가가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뭐 바로 본전 회복은 되고, 자, 이제 여기서부터는 수익인데, 자, 여기서도 중요하겠죠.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지지 라인은 이백이십사 일선인데 여기서 이탈을 하면 손절을 해야 되지만 또 많은 분들이 손절을 안 하죠. 자, 이렇게 빠졌을 때 손절을 안 하면 이거 그냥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. 회복하겠지, 회복하겠지, 그냥 맞는 겁니다. 근데 회복 안 하고 있죠. 자, 물론 티비씨 같은 경우는 뭐 바로 반등을 했으니까 여기서 좀 주가가 위에 있는데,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여러분들. 반등을 해야 하는 겁니다. 남들 반등하니까 내 것도 반등하겠지가 아니라 반등을 해서 다시 상단에서 지지를 받아야 받는 거예요. 여기서 그냥 끊었으면은 뭐 차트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여기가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다시 타점을 잡아볼 수도 있는 거고, 혹은 이 오십육 일선을 이탈했을 때 만약에 바로 끊으셨으면 지금 약 한 세 달 정도의 기간을 여러분들은 아낄 수가 있는 거죠. 물론 손실도 안 보면서 이 두 달이 넘는 기간을 좀 아낄 수가 있는 겁니다. 뭐 그렇다고 삼익이 여기서 바로 뭐 나락을 갈 것이다 이건 아니지만 아직까지는 확률이 좀 반반이죠. 이 지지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유지, 유지를 해야 여기서 뭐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할 것 같은데, 여기서 만약에 내일이라도 이 십오 일선에서 다시 저항을 받고 빠진다면 뭐 여기가 깨진다면은 뭐 조금 좋지 않은 상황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손절과 분할 매수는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삼 퍼센트 손절, 오 퍼센트 손절 이게 아깝다고 안 하시다가는 여러분들 진짜 이거 세 달 동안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그냥 맞을 수도 있어요. 내 종목이 뭐 티비씨 같이 혹은 유라테크 같이 밑에서 무조건 반등해서 더 올라갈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. 라운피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예, 여기서 매수했다가 그냥 때려 맞고 네, 여기서 뭐 가슴 아픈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. 반드시 손절과 분할 매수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. 그래야 이제 손해를 안 보겠죠. 자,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